기절했어. 알고 봤더니 걔가 이제 그, 아, 그 뭐지? 킥복싱 있잖아. 그거를 한 십 년 정도 했나 봐. 와, 한 방에 씨. 그래서 까불고 다니지 마, 알았지? <laughs> 자, 그 다음 봅시다. 몇 번 틀렸어? 삼 쪽에서 틀린 거 없다 그랬지? 넘겨도 돼? 넘기세요. 사 쪽에서 틀린 거. 예진이 없어? 예진이 없니?
네.
없어? 또 나머지는 넘겨주세요. 오 쪽 틀린 거.
백십팔 번.
백십팔 번. 자, 봐봐. 주어가 뭐야? 나의 엄마는 밑줄 주어. 은는이가 있으면 무조건 주어입니다. 그 다음 동사가 뭐야? 설거지를 하신, 하신다가 동사고 설거지를 이 목적어지, 그지? 그 다음에 음악을 들으면서 바로 얘가 분사구문으로 가야 된다. 알았지? 그럼 같이 해볼게. 나 보세요. 나의 엄마 시작. My mom. 그 다음에 설거지 하신다 시작.
이십.
Do dishes지. 근데 삼 인칭 단수니까 시작. Does dishes. 아이고, 뭐 하면서? Washing, 아, listening to music. 오케이? 됐니? 이렇게 할 수도 있어? 왜?
Listening to 왜 먼저
아, 거꾸로 반대로 가도 상관없어. 우리가 어, 어딜 가든 상관없어.
아,
왜냐, 접속사구는 접속사처럼 항상 움직일 수 있으니까. 오케이? 자, 넘기시고 됐으면 이 책 펴주세요. 이제 거의 다 끝났지, 그지?
아니, 저 아직 끝났지.
아, 어, 미쳤나, 씨.
잠깐만. 네, 다시 오세요. 다시 오죠?
자, 이거 한번 봐주세요. 우리 몇 쪽 할 차례야?
이십일 쪽 채점이요.
몇, 시, 몇, 육십.
이십일.
이십일 쪽 채점?
네.
그러면 이십이 쪽 어디까지 풀려 있어, 지금?
이십삼 쪽.
이십삼까지? 그럼 숙제 더 내줍니다. 이십사부터 이십오까지만.
음,
그래봐. 이십사부터 이십오까지만 풀고 해석지 좀 해주세요. 오케이? 리스닝 어디 할 차례니?
이십일 번.
이십일 번 문제. 지난번에 채점했잖아, 그지? 오케이? 이렇게 하고 오늘은 하나만 채점하자. 아이, 됐다. 오늘 여기까지 하자. 오케이. 오늘 수고했습니다. 예진이 수고했어. 안녕.
저희 한 번 더 보면 안 돼요?
어, 이거 지금 한 번 외웠지?
네.
한 번 더 해야 돼. 오케이? 한 번 더 합시다. 아, 니네 고, 고난도가 이거야? 주황색이 아니고? 아, 오케이. 알았어.